오늘은 우리 여보야가 청소하는 모습을 찍어보겠습니다. 너무너무 구석구석 열심히 청소하는 우리 여보. 청소는 어떠신가요? 할만한가요? <laughs> 말이 없이 그냥 묵묵히 청소를 하고 있습니다. 베란다에는 꽃씨를 예쁘게 키우고 있네요. 이건 무슨 꽃인가요? 말없이 청소를 열심히 하고 계십니다. 말없이 청소를 하시고 <laughs> 계세요. 열심히 하시고 계십니다. 대충 하세요. 꽃씨가 잘 키워져 있습니다. 베란다 청소를 열심히 하시고 계시는 우리 여보야님. 구석구석 잘 닦고 있네요. 앞뒤로 열심히 닦고 있는 우리 여보야. 구석구석 열심히 닦고 있습니다. 한 땀 한 땀. 훌륭하십니다. 끝.